자, 찍고 있어.
자, 자,
무슨 왜 이렇게 작아?
이십오 년 안녕.
안녕.
예.
이십오 년 안녕.
은성아.
응?
이십오 년 안녕.
예.
올해 잘 보냈으니까 내년도 잘 맞이해서
예.
응.
예. 예.
공부도 열심히 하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놀아.
예. 아이고, 예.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건강하십시오.
이제 소원 한 번씩 빌어봐봐. 속으로 다들.
아버지 빨리 오세요. 자,
아버지가 한마디 하세요.
응?
한마디 하세요.
그래. 이십오 년 을사년을 잘 보내고 이십오 년 병오년 말띠해거든.
붉은 말?
건강하고 화기애애하게 잘 살고 우리 윤성이 특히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게임 조금 덜 하고 지금 잘하지만 그 다음에 코 아픈 거 빨리 나서버리고 어?
안 찍혀 오빠는.
건강하게 살자.
이제 가서 주사 한 대만 맞으면 돼.
재밌게 그, 아, 그것은 뭐 할 거야. 걱정하지 마라. 우리 윤성이가 어떤 그 할아버지가 얼마나 믿고 있는데 우리 윤성이만. 그지?
자, 같이 마음속으로 소원 빌고 하나 둘 셋 하면 끌게요.
박수. 건강하고 복 많이 받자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와, 윤성이 잘하네.
아주 동시에 그냥
윤성이가 뺄래?
음.
쫙 꺼져서 올해 내년 아니 이제.
윤성이가 뺄래? 여기다 넣어.
아, 우리 윤성이만 얘기했어. 왜? 다 쓸 건데 아직. 응.